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코인 관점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도 영상으로 정리해두면 헷갈리거나 복잡한 움직임이 나왔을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정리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이 에이비씨디이라고 볼 수 있는 조정파동, 이 부분에서 A와 D 부분을 연결 지은 부분까지가 이게 크게 봤을 때 울프 웨이브 패턴으로 볼 수 있는 아직 무너지지 않은 그런 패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고점을 연결 지은 이번에 돌파하고 나서 다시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이 가격대가 계속해서 비트코인 불장 오고 큰 상승을 할 거다라는 해외 이 애널리스트들의 breakout 패턴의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돌파를 잘 해줬고 지지 테스트 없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으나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지금 지지 여부를 체크하는 그런 구간이다. 그래서 이 부분이 단기 고점이 될 수도 있고 이 부분을 시작으로 상승 랠리가 시작될 수 있는 분기점이어서 이 분기점 시점에 한번 정리를 해둬야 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시간봉 프레임에서 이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알에스아이가 훨씬 더 높게 올라간 상황에서 하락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명확한 하락 패턴은 없었다. 그럼 프레임을 높여서 앞에 나왔던 이 부분들의 고점들, 이런 알에스아이들과 비교를 했을 때 히든 하락 diver를 찾으려면 찾을 수야 있겠지만 신뢰도가 없는 그런 divergence이기 때문에 우선 오늘은 보조지표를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채널을 만들었을 때 고점, 이 채널 상단에 터치하지 못하고 이 고점 두 개 연결 지은 상단 부분에 터치를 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요. 우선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던 이 중첩 divergence는 힘이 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로 생성되었던 주요 저항들, 이전에는 빨간색이었지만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주요 지지라인은 여기 있는데 여기 저항, 이 order block 저항, 그리고 이 breakout 패턴의 이 추세선 세 가지를 한 번에 넘으면서 발산을 했고 지금 지지 테스트를 하러 내려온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 분기점입니다. 여기서부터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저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 하락을 시작하면서 쌍고점을 만들고 나서 큰 하락 파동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나 명확하게 전고점을 넘어서지 못한 이전 고점, 이 흰색 점점점 선이 제가 보고 있는 화면에서 가장 높은 지점을 표시해달라라는 말인데, 이전 고점을 바이낸스 이 선물 기준으로 넘지 못한 만큼 그래도 한 번 더 랠리를 치면서 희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view를 갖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오늘 비트코인 지금 상태의 기준으로 이 공포 탐욕 지수나 이런 자잘한 지표들은 어떠한 모습인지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보시면은 유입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에서 음수에서 양수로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가격대를 조금 크게 한번 보면은 계속해서 음수에서 양수로 갈 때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던 이 고점 부근에서는 계속 음수를 유지하는, 그래서 이 초기 부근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간 중 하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점차 늘어나는 시점에서 다시 감소하고 최근 프레임으로 봤을 때는 횡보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정말 지극히도 블랙록의 매수세로 가격을 끌어올렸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고, 공포탐욕 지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많이 올라왔으나 이 상승 랠리 때는 정말 일정 기준을 넘어서고 그 위에서 유지를 해야지 마지막 상승 랠리를 시작하거나 아예 하단 부분에서 반등을 하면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 일정 수준 이상까지는 올라왔으나 가격이 하락하면서 이 탐욕지수도 같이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계속해서 상승하는 이런 장세들, 이런 장세에서는 일정 수치를 넘어서고 그 위에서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극도의 탐욕에서 계속 머무는 그런 시장이 와야 진짜 불장이 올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도 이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실 때 한 번씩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육십 퍼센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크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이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도미넌스가 이제 밑으로 꺾이면서 내려간다면 알트코인 상승장도 한번 크게 기대해봄직하지 않은가. 사실은 이 오십칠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부터 계속해서 도미넌스가 꺾이기를 기대했었는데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 알트코인 장세에는 희망이 많이 사라졌다. 그러나 많이 올라가고 고점을 갱신한 만큼 내려올 때 알트코인들이 크게 유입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인데요. 지금 김프가 영 퍼센트에서 역프를 왔다 갔다 하는 시대입니다. 대부분의 저점과 고점은 김프가 없어졌다가 역프 상황에서 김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시대까지 계속해서 꾸준히 오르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지금은 김프가 없어지는 게 해외에서 많이 사는 것 때문이 아니라 국내에서 매수가 많이 없어진 데다가 달러 환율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달러가 강한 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라과이, 아프가니스탄, 우루과이, 인도, 보스니아, 남아프리카 이런 나라의 원화를 들이대도 지금 보시는 그래프 같은 환율이 나옵니다. 즉 달러 때문에 지금 환율이 난리 난 게 아니라 원화 자체가 쓰레기가 되어가고 있다. 이게 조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환 관련해서는 정말 증권사에서 오래 일하신 분들도 어려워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흘러가는지 결과만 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원화가 조금 정신 차리고 리드하면서 업비트 빗썸에서 국내 거래소 가격대 거래소 거래량이 살아나고 비트코인 가격이 같이 상승한다면 그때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아직 희망을 잃어선 안 되지만 그래도 희망차 있기에는 조금 위험한 구간일 수 있다 라는 게 오늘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제 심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선물 매매를 하시는 분들께 솔깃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Okx, Bitget 링크를 통해서 가입 후 거래를 하신다면 Okx는 이십 퍼센트, Bitget은 십오 퍼센트의 수수료 payback을 드리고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꼭 수수료 payback으로 자산 우상향에 도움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일 대일 문의 주시면 자세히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